네, 안녕하세요. 마이옥션 관리이사 이재성입니다. 오늘은 그 멀리 제주도에 왔는데요. 제주도 물건도 소개시켜드리고 여름이니까 이제 바다도 보시고 이렇게 하시라고 제가 제주도 물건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지금 먼저 경매 나온 토지에서 등 뒤로 이제 바닷가가 이렇게 쭉 보이는 해안가고요. 바로 오션뷰가 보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27016번 물건번호 2번 사건이고요. 감정가는 6억 3,200, 88만 5,400원에서 지금 한 번 유찰돼서 30% 유찰돼서 4억 4,302만 원에 진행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사건을 좀 먼저 첫 번째 아셔야 되는 부분이 이제 지분 매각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전체 나와 있는 것 중에 3분의 2만 경매의 토지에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십니다. 이 토지의 모든 전체 평수는 177평 정도 되는데요. 여기서 지금 진행하는 평수는 3분의 2, 118.2평만 경매에 진행 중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한번 추천드린 이유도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지분을 취득해서 전체를 가지고 또 이익 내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왔고요. 먼저 여기 이 땅이 쭉 나온 땅인데요. 한번 이 땅 한번 쭉 둘러보십시오. 여기 보이는 이 건물이 이제 전에는 이제 건물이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고깃집 하던 건물이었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외관을 다 뜯어낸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뜯어낸 상태라 철골조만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사실 이 물건은 경매에서 매각에서 제외가 됐기 때문에 타인 소유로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경매에 포함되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그러면 왜 이게 건물도 경매에 나오지 않은 거를 추천을 해주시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건물이 있어서 매각에서 제외가 되면 제일 문제되는 점들은 법정지상권이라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게 타인 건물을 인정해주고 여기에서 우리는 지로만 받을 수 있다, 이런 권리가 될 수 있다, 이런 부분인데요. 이 물건도 법정지상권이 성립이 되냐? 법정지상권이 성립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지분으로 갖고 있는 땅은 대법원 판례상 법정 지상권이 성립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3분의 2만 지분이라고 그랬고 또 3분의 1은 타인 소유겠죠. 그렇다라고 하면 소유권자가 벌써 두 명이기 때문에 법정지상권이 성립될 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 낙찰을 받으신 다음에 이 건물에 대한 게 문제점이 있으면 지장물 철거 소송을 해서 이 물건에 대한 정리라는 방법도 있고요. 두 번째는 소송하는 기간 동안에 발생된 땅을 사용한 지료 부분도 같이 청구할 수 있다. 그러니까는 또 그런 부분도 있으니 이 건물의 소유자도 원만히 해결을 하려고 할 겁니다. 그러니까는 크게 문제될 사건은 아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시고요. 이 물건 자체가 지금 현재 보시면 바다를 끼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좋은 배경에 여기다가 뭐 집을 줘도 좋겠고 아니면 어떤 카페를 해도 되겠고, 땅 평수 자체도 전체 평수가 177평이기 때문에 크기도 너무 괜찮은 땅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이 물건에 대해서 제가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지분 경매에 대해서 아셔야 됩니다. 이 3분의 2만 나온 걸 그러면 어떻게 쓰냐라고 하는데, 지분을 50% 이상 갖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이 땅을 사용 수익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 그러니까 내가 임대를 놓고 나머지 지분권자한테 수익을 또 배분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요. 사실 궁극적으로 제일 경매에서 중요한 거는 공유물 분할 소송을 통해서 이 물건을 하나의 물건으로 만들어서 우리 물건에 있는 3분의 2와 3분의 1을 같이 경매해서 투자 이익을 보는 방법도 한 가지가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내가 이 하나의 물건으로 온전히 취득을 하는 방법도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온전히 취득을 하냐? 3분의 2만 싸게 취득해서 이거 입찰을 볼 때 좀 더 많이 쓰는 방법도 존재합니다. 내가 좀 더 많이 쓰면 많이 쓰는 거 아니냐라는데 비율 배당이 내 금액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6억의 감정이 나왔는데 합쳐진 물건을 내가 6억에 샀다라고 해도 3분의 2는 내가 배당을 제가 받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금액을 약간은 좀 자유롭게 좀 더 사는 취득가를 높이면서도 나중에 파실 때 생각까지 해서 좀 더 높여도 내 가격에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의 배당자가 나기 때문에 그런 기법을 잘 활용해서 하셔도 3분의 2 갖고 있는 사람이 낙찰받기가 쉬운 물건이 바로 지분경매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이분의 단점도 있겠죠. 3분의 1을 갖고 있으신 분이 이걸 우선 매수할 수 있습니다. 최고가가 나왔을 때 제가 그 물건에 우선 매수하겠습니다라는 이런 신고를 해서 가지면 낙찰을 받아도 뺏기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게 단 하나의 단점이지만요. 이 정도의 물건이면 입찰 봐서 한번 공략해 볼 만하다. 그리고 이 view서부터 시작해서 땅의 크기, 주차장 너무 좋다. 이 땅을 활용하기가 너무 좋은 물건 중에 하나다라는 게 정말 큰 장점이다. 그리고 여기에 관계된 매각에서 빠진 거 자세히 보시면 건물도 철거하기도 정말 용이합니다. 그리고 여기 소유주도, 건물 소유주도 이걸 소유권을 주장하지 않을 가능성도 큽니다. 왜냐하면 이거 철거해야 됩니다. 본인이 이제 법정지상권이 성립되지 않기 때문에 다 뜯어갔는데 지료도 납부해야 되고 이러면 좀 불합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저희가 간단히 또 매수하는 방법도 존재하니까요. 이런 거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토지가 지분으로 나온 것도 하나도 어렵지 않다. 그리고 또 장점은 지분이 50%가 넘어간다라는 거, 3분의 2라는 거는 이 땅의 사건을 취득하기가 너무 좋은 사건이라는 거를 제가 말씀드립니다.
네, 오늘 추천드린 물건은 여기까지고요. 제주도 물건 계속적으로 올려드릴 테니까요. 좀 기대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좋은 환경 봐서 지금 땀을 좀 흘리는데요. 아, 날씨 너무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제2의 고향의 물건을 추천하는 느낌은 어떠실까요?
아, 너무 좋습니다. 제가 애월에서 근무했어요.
아, 진짜요?
근무를. 네.
어.
옛날에 애월에서 근무했고, 여기 그 지금 보이시는 저 바다, 저 파란 바다가 보이지 않습니까? 저기가 저기 포인트입니다. 저기 낚시 포인트입니다. 저기 그 고기 많이 잡힙니다. 중요한 건 <laughs> 그 중요한 건 아무튼 너무 좋은 파란 바다도 보이고 에메랄드 바다도 중간에 섞여 있고, 이 view는 정말 진짜 살고 싶다. 그리고 보통 남자들의 로망이 예전에는 전원주택이었듯이 사실 요새 로망이 전원주택이냐면 안 그래요. 대부분 다 바닷가에 ocean view 나오는 데서 집 짓고 사는 게 내가 그 바람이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물건부터 시작하면 되십니다. 네.
마이옥션 경매의 꿈 전문 컨설턴트와 함께 마이옥션 다가오는 날 경매의 승리를 밝혀. 우.